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미국의 제안에 따라 휴전에 들어갔습니다. 물론 이 휴전이 언제 갑자기 깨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 소식이 나온 이후 비트코인은 10만 3천 달러 근방에서 30분 만에 10만 6천 달러로 간만에 기분 좋은 양봉을 만들어내고 영상을 정리하는 시간 기준 10만 5천 달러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제가 코인만랩 채널을 통해 주구장창 비트코인은 다른 투자 상품에 비해 결코 위험자산이라 할 수 없다는 말씀을 꾸준히 드리고 있는데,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이번에 중동 이슈가 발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60일 실현 변동성은 28% 정도 수준으로 S&P의 30%, 나스닥의 35%보다도 오히려 적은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수치는 지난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와 비교하면 비트코인이 얼마나 안정화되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 2022년의 경우 S&P 500과 나스닥의 변동성은 이번 전쟁과 비슷한 수준인 30%, 32% 수준이었지만 비트코인의 경우 이번 중동 위기의 두 배가 훨씬 넘는 65%의 변동성을 보여주었었죠. 불과 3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은 지금의 알트코인처럼 등락이 워낙 커서 안정적인 투자 상품이라 말할 수 없었지만 2024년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이후 지금의 비트코인은 안정적인 편에 속하는 투자 상품이라고 말할 수 있고 최소한 미국 증시보다 안정적이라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안정화를 찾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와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했다는 것인데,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지난 2024년 1월 이후 지금까지 18개월 동안 거래량이 1조 달러, 약 1367조 원을 돌파했고 최근 하루 23억 달러에서 44억 달러로 6조 원이 넘는 거래를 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이유가 될 텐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전체 거래량이 아닌 ETF 거래량만으로도 국내 비트코인의 총 거래량을 능가하며 국내 전체 코스닥의 4배 거래량, 심지어 S&P 500 지수의 15분의 1에 해당하는 엄청난 거래량이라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비트코인 현물 ETF는 장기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은 만큼 ETF가 거래되는 만큼 비트코인이 안정화 그리고 큰 상승이 될 것이고, 이 상황에서 기업들이 ETF가 아닌 비트코인 자체를 미친 듯 매수하고 있기도 한 만큼 이제는 자신 있게 부동산 대신 비트코인, 연금 대신 비트코인이라고 외쳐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모든 만레비 분들이 비트코인 0.2개 이상을 모을 때까지 저는 열심히 비트코인 뽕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레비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